심우정 검찰총장이 인천지검장 시절에 바로 인천지검에서 국제적인 마약 조직을 워칭하는 중 적발한 사건입니다.
그 전에 관세청도 알았고 검찰도 알았는데 그때는 수사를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이 사건의 가장 큰 의문점 중에 하나예요.
당시 경찰서장과 백경정은 언론 브리핑과 현장 검증을 준비 중이었습니다. 브리핑이 예정돼 있던 전날 밤 백경정은 경찰서장의 전화를 받습니다.
밤 9시에 그 전화를 주시고 심각한 어투로 이 사건 용산에서 알고 있다. 심각하게 보고 있다. 브리핑 연기하십시오. 그래서 제가
지던 시점에 서울경찰청 형사과장이 백경정에게 보도자료를 가지고 오라는 연락을 합니다.
세간을 연상시킬 수 있는 모든 내용들을 빼라고.
그렇게 서울청의 지시를 받던 날 백경정은 모르는 번호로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.
그때 이제 조병노 경무관이 전화를 했죠.
조병노 경무관은
서울 저 치안감 별 2개 다는 거 아마 예. 전화 오는데 별 2개 달아줄 것 같아.
국정 운영에 부담된다. 야당을 도와줄 일이 있느냐.
그리고 김찬수 서장을 비롯한 관련 인사들은 모두 영전했습니다. 반면 백해룡 경정은 영등포경찰서에서 화곡지구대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 소위 말하는 징계성 좌천.
인천세관 사건은 인천지검 관할입니다. 네. 이 제보자는 당시 사건을 담당했던 검찰 수사관 중에 한 명입니다.
용산에서 난리가 났다고 해요. 한동훈 법무장관에게 이 사건을 덮으라고 한 거죠. 그때 한 장관은 당시 심우정 인천지검장에게 사건을 묻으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한 장관이 이 사건을 잘 덮어줬다고 믿어왔던 김건희 여사가 당시 이원석 검찰총장을 통해 직접 사건을 잘 묻는지 챙기기 시작한 거예요. 김 여사는 윤 대통령을 통해 인천지검 심우정지검장에게 이 사건을 잘 덮으면 차기 검찰총장 자리를 약속했다는 겁니다. 거기다가 김 여사 오빠 김진우 대표까지 나서서 심우정 인천지검장에게 이 사건을 덮어야 한다고 재촉했다는 거예요.